삼각함수의 미분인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당연히 정의로 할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드는 의문점이 있어. 야, 그럼 선생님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왜 배웠어요? 라고 물어보면 미분하려고 배운 거야. 아유 선생님 사인 십오 도 이런 거 배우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건 부수적인 거야. 알겠지? 진짜 메인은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배운 이유는 뭐라고? 미분 배우려고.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구별해야 돼. 내신 시험에서는 사인 십오 도나 사인 칠십오 도, 뭐 사인 백오 도 이런 거 물어보는 게 나올 수도 있다고. 오케이? 이런 거 물어보는 게 나올 수 있는데 수능에서는 절대 안 나와. 왜? 메인이 뭐, 뭐라고? 미분하려고 배우는 거니까. 알겠지? 그러면 우리는 사인을 한번 미분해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y prime 정의 자체가 어떻게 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라고 할까요? 어떻게 돼요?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x가 되는 거지. 괜찮죠?
네.
인정?
네.
자, 그럼 쓰는 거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여기 뭐가 되는 거지? 얘가 사인의 x 플러스 h잖아. 맞아?
네.
그럼 얘 뭐야? 사코코사지? 사, 코, 더하기 코, 사. 맞아?
네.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니?
네.
야, 여기서 누구에 관한 누구에 관한 극한이야? h에 관한 적분이지. 그러면 x는 상수지? 그럼 x는 상수니까 자 보자. 어, 여기서 얘랑 얘랑 묶여 안 묶여?
웃겨요.
묶이고 잘 봐. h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얘 얼마가 돼? h에다 영 집어넣으면 코사인 영이잖아. 코사인 영 얼마야? 일.
네.
얘는 얼마가 돼?
음.
영. 아, 그러니까 미분계수의 정, 정의 자체가 영분의 영꼴이라고. 그래 안 그래요?
네.
그잖아. 그럼 이제 묶을 건데 뭘 묶을 거야? 사인 x로 먼저 묶어봐. h분의 사인 x로 묶으면 코사인 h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괜찮니?
네.
더하기 코사인 x 사인 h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나? 맞아요?
네.
맞잖아. 아씨, 나 혼자 하는 것 같은 느낌. 이 좋은 느낌 너무 좋지. 왜 이렇게 좋지? 그러면 얘는 더하기로 쪼개. 이렇게 쪼개. 쪼갤 수 있어 없어?
네.
있지? 사인 x 어디 갔니? 그럼 봐봐. 일 마이너스, 우리 이거 외웠지? 일 마이너스 코사인을 일 마이너스 코사인을 각으로 나누면 뭐가 된다 그랬어?
X제곱. 영.
영이 된다 그랬고 각의 제곱으로 나누면 얼마가 된다 그랬어? 이분의 일이 된다. 이거 외우라고 했어? 그럼 봐봐. 이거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부호 바꾼 거잖아.
네.
그럼 어차피 각으로 나눴잖아.
네.
그럼 어차피 부호가 반대했어도 어차피 얘가 얼마일 거니까.
영.
얘가 영일 거니까. 이거 영이 돼서 날아가겠지.
네.
맞니? 영일 거고. 자, h에다 영 집어넣어봐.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네.
일이지. 그럼 결국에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x가 된다.
사인,
아, 그래서 사인 미분하면 뭐가 된다? 코사인이 된다. 자, 사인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사인.
코사인이 된다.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다시 뭐라고? 사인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코사인. 괜찮죠? 자, 이제 코사인도 미분해보자.
네.
자, 에프엑스가 코사인 x야. 그럼 f prime x를 구할 거야. 알겠지? 당연히 우리는 f prime x는 limit 또 h가 어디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니까 쓸게. 그냥 코사인 x 플러스 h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괜찮죠?
네.
그러면 h분의, 자, 얘는 뭐야? 코, 코, 마이너스 사, 사, 마이너스 코사인 x.
사인, 사인.
괜찮죠? 그러면 코사인 x, 코사인 x로 묶이겠지?
네.
그럼 h분의 코사인 x로 묶으면 코사인 h 마이너스 일 맞죠?
일.
빼기 이거 h분의 사인 x 사인 h 이렇게 쓸 수 있네. 괜찮죠?
네.
그럼 얘는 요만큼이 얼마에 수렴한다고?
영.
영에 수렴한다고.
네.
그 얘가 영이니까 뭔지 알지 지금?
네.
얘가 영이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 뭐 어차피 코사인 x니까 영이 돼서 날아갈 거고 x분의 사인 h분의 사인 h 뭐야?
네.
영이 일이지.
네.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마이너스 사인 x가 된다.
사인,
아하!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된다. 그럼 탄젠트는 아직 미분 못해. 그러니까 니네들은 지금 미분을 뭐만 할 수 있어?
사인이랑 코사인,
사인이랑 코사인. 자, 사인 미분하면 뭐가 된다? 코사인 x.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자, 그래서 이렇게 외우는 거야. 나중에 이제 조금 있다가 오늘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조금 있다가 배울 건데 코시컨트도 미분할 거야. 아, 탄젠트도 미분할 거고 코시컨트도 미분할 거고 코탄젠트도 미분할 거야. 다 미분할 거야. 알겠니? 그 미분할 건데 앞에가 코로 시작한 애들은 미분하면 무조건 다 앞에 마이너스가 생겨. 알겠지? 도대체 그건 뭐 하는 짓이니? 내가 뭐라 그랬어 지금?
코로 시작하는 미분.
어, 코로 시작한 애들은 미분하면 무조건 뭐가 생긴다고? 앞에 마이너스가 생겨. 알겠지?
네.
그러면 사인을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그냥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별거 별로 어렵지 않잖아. 그죠? 음. 끝이야?
네.
뭐 위대한 게 있을 것 같아? 없어?
가.
아니 생각해봐. 야, 얘들아, 얘들아 잠깐 봐봐. 야, 수학이에서 잘 생각해봐. 이게 수학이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 수학이에서 잘 봐. 니네들 미, 그러니까 수학이에서 미분법을 배운단 말이야.
네.
그치?
네.
수학이에서 미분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뭐 배웠니?
적, 아니, 미분법?
미분법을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배웠어? 그치? 활용이 나왔는데 그, 그 활용이 채, 제일 처음에 뭐였어?
없어.
접선의 방정식을 배웠다고.
네.
그 다음에 뭐 배웠니? 접선의 방정식 배우고 그 다음에 뭐 배웠어?
I don't know.
원래 함수의 증가 감소를 배웠다고.
네.
증가 감소 배우고 그 다음에 극대극소, 최대값, 최소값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아,
그럼 극대극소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프의 개형 얘기를 했었다고.
네.
그래서 이거 하면서 은근슬쩍 그래프의, 그래프의 모양, 그래프 그리는 방식에 대해서, 그래프 그리는 방식에 대해서 배웠다고.
네.
그래 안 그래?
네.
얘도 똑같아.
네.
그 수학투에서는 미분법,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다루는 함수가 다항함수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걸 미분하는 거를 딱 하나만 배운 거라고. 미분법 하나만 배우면 끝이었단 말이야. 미분하는 거를.
네.
그치?
네.
그리고 나서 접선의 방정식, 그 다음에 극대극소, 그러니까 극대극소라는 게 증가 감소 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그래프 그리고, 그 다음에 방정식에서의 활용, 부등식에서의 활용 이러고 미분 단원이 마무리가 됐다고. 그럼 얘도 똑같은 패턴으로 흘러간다고. 지금 뭐 배우는 거냐면 큰 흐름을 얘기하자면 이거야. 맨 처음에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극한을 배웠잖아. 그 극한을 배워서 그거 갖고 뭐 한 거냐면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미분을 했다고. 그 극한을 배워야 미분을 할 수 있다고. 그치? 그게 끝나고 나서 이제 뭐 했어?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했다고. 왜 덧셈 정리를 했다고 했어 내가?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미분을 할 수 있다고.
네.
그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다음에 뭐였냐면 삼각함수의 극한을 배웠다고.
음.
근데 삼각함수의 극한이랑 극한이랑 덧셈 정리를 해야 미분을 할 수 있는 거야. 그 앞에 거는 미분하기 위한 전초 과정들이라고. 그래서 삼각함수를 미분했어. 그럼 아직 우리가 배운 모든 함수들을 아직 미분 못한 거야.
네.
그래서 요 다음에 또 뭔가를 또 미분하는 걸 또 배워. 그럼 그건 미분은 이제 다 배워. 그 미분을 다 배우고 나면 그 다음에 끝난 거야. 그 다음에 뭐 배울 것 같아? 접선 배워. 그 다음에 뭐 배울 것 같아? 극대극소, 증가 감소 배운다고. 그때 여기 이계도 함수 이런 얘기 나오는데 어차피 극대극소 또 배워. 그럼 극대극소 갖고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해. 그럼 극대극소 갖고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한 다음에 방정식에서 활용, 부등식에서 활용, 그리고 마무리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단원의 구성 자체가 완전히 똑같다고. 그리고 우리 중간 과정을 하고 있는 중이야. 알겠니? 그러니까 배우는 내용 자체가 완전히 똑같은데 함수 자체가 달라지니까 미분을 계속 배우고 있는 중이야. 여기서는 미분을 딸랑 하나만 할 수 있었으면 됐으니까 그냥 그거를 그, 그 한 번에 끝난 거지만, 무슨 말 알겠니? 근데 여기는 여러 개 함수니까 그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요. 됐냐? 오케이? 자, 그럼 해보도록 합시다. 짠짠이야. 자, 필수예제 십오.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자, 일 번. y는 루트 삼 sin x 더하기 코사인 x 이렇게 돼 있어. 자, 미분. 루트 삼 코사인 x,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끝. 이 번. y는 sin x 코사인 x. 자, 미분하래. 자, 얘는 무슨 미분? 곱꼴의 미분. 곱꼴의 미분 어떻게 해? 앞에 거 미분하고 사인 미분하면 뭐가 돼? 코사인.
아니, 코사인.
그럼 코사인의 제곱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뒤에 거 미분, 코사인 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렇게. 괜찮죠? 자, 삼 번. y는 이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삼 사인 제곱 x. 자, 얘는 무슨 함수의 미분이야? 합성함수의 미분이죠. 합성함수의 미분이야. 합성함수의 미분. 자, 미분합시다. 이 그대로 쓰고 얘 합성함수의 미분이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겉미분. 그 그냥 얘를 x라고 생각하고 미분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겉미분. 뭐면 아이씨. 이거를 미분하는 거잖아. 그럼 얘를 하나로 x라고 생각하고 미분하면 이 코사인 x. 여기까지 무슨 미분? 겉미분. 그런 다음에 이 알맹이를 미분한 게 뭐야? 마이너스 사인 x. 이게 겉미, 속미분. 알겠죠? 자, 그럼 다시. 으흠. 그럼 마이너스 사 코, 아, 사인 x 코사인 x라고 쓸게. 됐냐? 더하기. 자, 얘 사인 제곱 x. 그럼 얘도 미분해보자. 그럼 겉미분 이 사인 x. 여기까지 겉미분. 속미분은 얘를 미분하면 코사인 x. 그래서 육 사인 x 코사인 x 이렇게 될 거라고. 괜찮죠? 얘네들이 동류항이니까 계산 가능하지? 계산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 앞에를 이로 바꾸면 되지. 선생님 이거 이렇게 안 써 있는데요? 그쵸? 답 이렇게 안 써 있지? 쫄지 마. 거기 써 있는 게 이상한 거야. 이게 맞는 거야. 알겠지? 교육과정 벗어난 거야. 그렇게 써놓으면 안 돼. 선생님 삼 번 답 이렇게 안 써 있는데요? 쫄지 마. 그게 교육과정 벗어난 거야. 알겠니? 이렇게 써야 돼. 우리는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야. 교육과정상. 알겠죠? 자, 사 번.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얘를 뭐 하라고? 미분하래. 야, 기억하시냐? 선생님 이랬잖아. 이 지수함수 미분할 때 e의 x승이랑 에프엑스 어떤 함수랑 곱해져 있는 거 이걸 미분하래.
그럼 어떻게 된다고 했었니? 이엑스 그대로 쓰고 에프엑스 그대로 쓴 다음에 여기다 에프엑스를 미분한 걸 쓰시면 된다라고 얘기했었다고. 왜 그러냐면 고꼴의 미분이잖아. 봐봐. 고꼴의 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뭐가 돼? 이엑스승. 맞아?
네.
그 다음에 에프엑스. 뒤에 거 그대로 쓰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할 거라고 이렇게.
이
근데 이엑스가 똑같잖아.
네.
그럼 이엑스승으로 묶어내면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프라임 엑스 이렇게 될 거라고. 오케이? 자, 기계적으로 하자고. 이엑스승이랑 뭔가 곱해져 있으면 저걸 미분하래. 워낙 많이 나오니까 좀 외워둬. 알겠지? 그럼 이엑스승 그대로 쓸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얘를 먼저 그대로 쓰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한 걸 뭐 해주라고? 더해주라고. 자, 얘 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S.
마이너스 이 sin x. 자, 얘 미분하면 영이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네.
괜찮죠? 이쁘게 다듬을 필요 없어. 어차피 우리는 저거 배워서 뭐 하겠니? 미분계수 구하겠지. 괜찮죠? 음. 신난다, 재미난다, 울라 울라 울랄라 울랄라 세션. 울랄라 세션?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해, 끝났다. 해, 신난다. 해, 좋아라. 뭐 어려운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그죠?
네.
자, 십육 번. 우리 승재찡. 승재찡! 어, 승재찡! 음, 승재찡! 자, 승재찡. 이거 계산하면 뭐가 돼? F prime 파이. 앞에 계수 얼마? 삼. 어, 승재찡! 어떻게 되는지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 진짜?
네.
그치. H의 계수들 갖다 쓰면 되지, 요거. 부호가 돼. 일, 일분의 일 빼기 빼기 이.
네.
그래서 삼. 됐냐? 그럼 얘 미분한 다음에 그냥 F prime, 미분? 미분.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미분하면 다 같이 시작. 마이너스 sin x.
사인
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x.
코사인.
됐죠?
네.
자, 여기다 파이 집어넣으래. 자, 사인 파이 얼마예요?
네.
사인 파이 얼마예요?
영.
영. 자, 코사인 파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얘 영일 거고 얘 마이너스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오.
루트 오가 되니까 삼 루트 오가 답이 되겠네. 이렇게. 자, 십칠 번. 자, 미분 가능한 함수는 연속이다?
네.
그쵸?
네.
연속인 함수는 미분 가능하다?
예.
아니죠.
예.
에프엑스는 이엑스승 A sin x 더하기 b, 얘는 x가 뭐일 때?
예?
음수일 때, 얘는 x가 양수일 때, 이렇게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a, b를 구하려면, 그쵸?
예.
그럼 당연히 뭐부터 따져야 돼?
미분.
연속 조건.
네.
연속 조건. x는 영에서 뭐 해야 돼? 연속이 돼야 되지.
네.
그럼 여기다 영 넣는 거랑 여기다 영 넣는 거랑 서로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겠지.
제, 일,
여기다 영 넣으면 얼마야? 일. 여기다 영 넣으면 사인 영은 얼마야?
영,
영. 그러니까 b가 일이네. 어머 어머 어머.
네,
비 일. 자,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럼 각각 미분해서 영 집어넣은 게 같아야 되는 거지.
네, 이엑스,
자, 얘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이엑스승.
이엑스,
자, 얘 미분하면 a 코사인 x가 되겠지.
X,
그럼 여기다 영 넣는 거랑 여기다 영 넣는 거랑 서로 뭐 해야 돼?
네, 일, 일,
같아야 되죠. 여기다 영 넣으면 일, 여기다 영 넣으면 a.
네.
그렇죠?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a. 아, 그래서 a도 일이고 b도 일이다. 뭐야, 장난쳐? 됐죠? 뭐 이거 어려운 문제 하나도 없어요. 일도 없어요, 일도. 자, 이제 여러 가지 함수 미분법. 아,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거의 한 시간이 남았네. 크. 오늘 겁나 많이 나가겠다. 신난다. 야호! 아, 지금 진도가 생각보다 너무 빨라서. 왜 이렇게 빠르지, 진도가?
저번에 느리다고 욕했는데요.
아, 진도 느려. 아이, 느리다. 아이, 느려, 느려. 이씨, 느려. 너무 느려.
방학 때 이 책 다 하시는 거예요?
어, 원래 맨날 그러는데. 자, 보자. 그 제목이 뭐라고 써 있어?
함수 몫.
몫의 미분법 이렇게 써 있지, 그치?
네, 네, 네.
맞아? 좀만 쉬었다 합시다.